통일 미래를 상상하는 힘. 한반도 통일미래센터와 연천군이 함께하는 축제의 현장으로 떠나보시죠. 가을 향기가 짙어지던 지난 십일월 삼일, 한반도 통일미래센터 통일광장에서 연천 통일미래체험 페스티벌이 열렸습니다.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통일부 소속의 국내 유일 정부 직영 통일체험연수 전문기관으로 이천십사 년 십일월에 개관해 올해로 구 주년을 맞았습니다.
한반도 통일미래센터는 연천군의 역사, 문화, 자연환경과 안보 자원이 통일이라는 주제와 어우러져 소통의 공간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지역사회와 적극 협력해 나갈 것입니다.
이날 행사는 미래센터 개관 기념과 연천군 통일 평생교육 박람회를 통합한 공동행사였는데요.
우리 연천군과 통일부, 통일미래센터가 함께 하나 되어 이 공간을 더욱더 개방해 나가고 우리 자유, 평화, 통일의 의지를 다지고 기억하는 그런 공간으로서 자리하게 될 것이라고 확신을 하고 함께 하겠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페스티벌이 개최되는 이틀 동안 진로를 탐색하거나 평생학습 프로그램도 체험할 수 있고, 감춰져 있던 북한의 실상, 북한 인권에 대한 이야기도 들을 수 있었습니다.
종교 믿는 분 계세요? 아, 아, 뭐 믿으세요? 불교. 어, 우리는 불교를 믿던 기독교를 믿던 천주교를 믿던 종교 자유가 있죠. 그런 자유가 있죠. 북한은 종교 자유가 없어요.
특별히 운행되는 코끼리 열차가 미래센터 곳곳에 있는 숨겨진 명소로 데려다주는데요. 첫 번째 장소는 남북의 산수가 만나는 합수머리. 한탄강과 북한에서 발원한 임진강이 미래센터 바로 앞으로 지나갑니다. 역사책에서나 보던 삼팔선과 베를린 장벽의 실제 잔해도 볼 수 있는데요.
삼팔선은 저희가 일본한테서 독립을 했을 때 소련과 미국이 나눠놓은 네, 표시입니다. 그리고 여기 베를린 장벽처럼 저희도 이제 빨리 통일했으면 좋겠습니다.
미래관에서 가장 눈에 띄는 고속철도 모형 통일호. 통일 한국 여권을 통해 탑승하면 과거 남북 분단의 역사를 경유하여 통일 미래까지 시간여행을 떠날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지금 보실 브이알 영상은 여러분들 케이티엑스 통일호를 타고 광복부터 시작해서 남북이 이제 싸우는 그런 과거 그리고 분단된 시대를 지나 협력을 통해서 통일을 이루어주는 미래까지 저희가 체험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종착지에서 내리면 통일 비전과 자원, 물류, 관광과 문화로 꽃피울 우리의 미래를 보게 됩니다.
이게 상당히 사람들하고 소통하고 어, 그런 그, 그것이 굉장히 잘 돼 있네요. 공간이 좋네요. 굉장히 좋은 공간이라고 생각합니다. 경치도 좋고요.
한반도 통일미래센터에서 즐기는 가을축제. 통일의 따스한 바람이 연천 지역 주민들에게 스며드는 시간이었기를 바랍니다.